호박 잘라놓은 거. 우리 집 호박, 맷돌 호박. 맷돌 호박을 그 결대로 자르면은 그렇게 저거 하기가 쉬워. 그 저기 하라고 해서 우선은 이렇게 끓이고 여기다 이제 핸드 블렌더로 이렇게 갈아야지. 이거 우리가 농사 지은 호박이다. 엄청 좀 초록색이 있긴 한데 또 노랗게 또 상할까봐 싹 조금만 해서 먹어야 돼. 예, 이제 팥도 삶아놨어 내가. 이거 팥 삶아놓은 거야 이거. 그래서 조금 윷물 다 해갖고 콩도 어느 정도 내가 해라고 조금 뽀글뽀글 하라고 불 약한 불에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지. 여기다가 팥도 넣고 요거 여기 들어왔네. 서리태가. <laughs> 안 가르려고 서리태하고 팥은 안 가르려고 저쪽 따로 삶아놨는데 팥은 한번 끓는 물에 슬쩍 데쳐갖고 끓는 물에 끓여갖고 우물은 버려야 돼. 팥은. 왜냐면 거기에 이제 뭐 알싸한 맛, 우린 맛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우선 삶아내고 처음에는 삶아낸 물을 버려야 돼. 그리고 요거를 조금 쌀이 어느 정도 익으면 샥 핸드 블라인더로 샥 가면 노래질 거야. 그래도 초록기가 있긴 있는데 저거 넣어도 돼. 떡볶이 떡을 넣어도 되고 여기다가 찹쌀 새알을 심을 만들어야 되는데 새알심을 못 만들었으니까 여기다가 떡국떡 몇 개 집어넣어도 돼. 이게 어느 정도 어디 보자. 으깨지네. 이제 으깨지니까 시간을 적게 하려면 끓여서 해야 돼. 넣어주세요.
그 푹 삶아서 으깨면 쉬운데.
팥도. 아이, 다 했어요. 하기 힘들었는데 요즘에 핸드믹서가 있어서 괜찮아.
도깨비 방망이.
그럼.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이렇게 저으면 팥도 씹히는 맛도 있으니까 얘는 따로 안 가를 거야. 오래 얘도 폭폭하면은 톡톡 터지거든. 그렇지. 됐다. 이제 이렇게 여기다 이제 물 조금 더 넣고 끓여갖고 저거 해야지. 그 다음에 소금은 먹을 때 간하면 돼. 그리고 뭐 신김치하고 먹어도 되고 동치미 국물하고 먹어도 되고. 그러니까는 예, 콩도 넣었어. 서리태도 넣고 하니까 됐네.
옻닭을 갖다가 먹고 국물이 남아서 라면을 딱 이 기름을 싹 제거하고 해서.
옷 몇 개 넣었어?
옷? 옷 아빠가 넣어서 잘 모르겠는데 좀 많이 넣었어 이번에는. 대신에 껍데기는 옷이 오르니까 원래 껍데기 넣는 게 좋다는데 옷이 올라서 안 되니까 그냥 보편적으로 껍데기는 벗기고, 그 다음에 옷하고 엄나무하고 그 다음에
이 색깔이 맞는 거지. 진짜 색, 그지? 이거지?
그래서 이렇게 옷을 넣으면 이렇게 검은색이 나. 검은해. 그래서 여기는 뽕나무도 넣고 닭 냄새 제거하라고. 그 다음에 엄나무, 오가피, 가시오가피. 나는 소금을 조금 넣었거든. 그래서 저거를 갖다가 수프를 다 안 넣어야 돼. 수프 넣으면은 짜. 그러니까는 플레이크만 넣고 신라면이 그래도 또
나 얘 승리인 줄 알았어.
아, 손흥민이잖아. 그냥 마늘도 그대로 있어갖고 파란 고추 넣고 빨간 고추. 그래도 조금 이야 이제 됐어. 국물 됐어.
맛이 어떠십니까?
맛을 뭐 안 먹거나 안 먹거나 죽여줘요 그거지 뭐. 빨리 먹어야 되는데. 그 찍을 새가 어딨어? 빨리 먹어야지. 맛있다.
페인트 섞어서는 그 색깔로 다 되잖아. 칠하려면 그걸로 칠하면 예쁘지.
그 달래장이야.
그거 색깔별로 칠해놓으면 예술자.
간 보고 줘야 너 간이 되어 있어.
아, 그래?
응.
어.
어우, 승민이 짤 수도 있어.
짜겠다. 밥이 이게 끝이야?
응.
좀 짠데. 좀 섞어.
Thanks. 뭐야? 아, 라면. 난 김치를 그렇게 먹는 줄 알았네.
이거 맛있는데.
그치?
응.
맛있지?
완전 맛있는데. 꼬면.
안돼, 내 밥!
떨어졌어.
김치하고 먹어야 돼.
응.
잘 안 익었지?
야, 무가 좀 물렀다.
이제 저기는 1월이 지나 1월이잖아.
이거 담근 지가 언젠데. 3개월이 지났다.
아유,
11월에 지나.
두 달이지.
무르면 안 되는데 아직 반 이상 남았는데?
많아 아니야.
어? 반 이상 남았잖아.
아니야, 나도 가져가고 막 그래서.
응?
이제 그거밖에 없어. 위에 그거.
뭐?
가져온 거 그거밖에 없어.
1월 달까지 버텨야지.
안 같아.
무르진 않았고.
한번 돌려주고 와. <laughs> 바람 아예 부셨구나.
자, 조금만 불어도 이제 불어 이제 돌아 얘는.
아유, 근데 너무 좀 저간 거 아니야?
그래서 페인트 칠해야지. 바람이 왜 또 하나도 안 불다.
근데 하나도 안 부는데?
바람 조금만 불어 지금 하나도 안 불잖아.
안 돌아가잖아.
아, 바람 조금만 불면 이제 돌게 돼 있어. 이따가 밥 먹다가 봐봐. 바람 조금만 불면 돌아.
어, 돈다.
바람 조금만 불면 돌아. 지금 하나도 안 불잖아. 이제 바람을 많이 받게 돼 있잖아, 기본적으로.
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네.
여기 이제 페인트를 칠하면 빨간색, 파란색 싹 다 칠할 거야. 가.
그런가?
다 됐어. 이제 그냥 잘 돌아. 이게 다 그래.
밥 먹으면서 봐야지. 도는지 안 도는지. 아이, 참, 해놓긴 해놨구만.
아, 성질 잘 돌아. 이거 조금만 불어도.
해놓긴 해놨구만.
어이, 그전에 웬만큼 바람 불어도 안 돌아.
근데 햇빛만 열심히 받고 있는데?
모타를 달아서 전기를 생산해 있지.
그러니까 얘 이제 전기를 생산 좀 하게끔.
똥똥이 나왔다요.
가자. 아. 이거 내가 다 잘라서 다.